여러분 반갑습니다. 마가복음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한 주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과 동행한다고 하는 것이 결코 평탄한 길만 걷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과 동행한다 할지라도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동행한다 할지라도 이 고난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예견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당황하지 않고 그 고난이 있는 순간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 말씀은 이 어렵고 힘든 이 광풍의 때에 어떻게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천국 비유를 다 말씀하시고 배를 타고 다시 갈릴리 호수를 건너려 하십니다. 자, 그런데 그때가 밤입니다. 35절을 보시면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지금 고기를 잡으려고 밤에 이제 출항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시는 것, 이것은 고기 잡으려고 밤에 출항하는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건너편으로 건너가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대부분의 경우 이 밤에 이제 이동하지 않습니다. 고기를 잡는 이 어부들 중에 일부가 밤에 나가서 고기잡이 때문에 이제 배를 띄우는 경우는 있지만은 이처럼 여행을 위해서 밤에 배를 띄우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 밤에 말씀을 전하시는 곳에서 유숙하고 아침 밝았을 때에 아주 안전한 상태에서 출항하지 않는 것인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가 있습니다. 37절을 보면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이 시간 설정은 밤이고, 그리고 이 기후 환경의 설정은 광풍이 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갈릴리에서 광풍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이례적인 것들이 아닙니다. 늘 언제라도 일어날 수 있는 것이 광풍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갈릴리 북부는 헬몬산입니다. 헬몬산에서 이 차가운 이제 기온이 내려오고 또 이제 지중해 쪽에서는 따뜻한 공기가 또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 갈릴리 바다는 해발보다도 200m가 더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갈릴리 호수 쪽으로 북쪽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와 또 이제 지중해 쪽에서 불어오는 이 더운 공기가 한번 이 밤에 완전히 부딪혀 가지고 소용돌이가 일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광풍입니다. 이런 광풍 현상은 흔히 갈릴리 바다에서 일어납니다. 그런데 낮에 일어날 경우는 그나마 좀 대처할 수 있는 게 쉽습니다. 하지만 이 밤에 한 번씩 이 광풍이 불어오면 정말 이 곧 이제 공포에 빠지고 패닉에 빠지고 또 대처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밤에 이렇게 광풍이 불 수 있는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좀 건너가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가만히 보면 예수님은 이것을 다 예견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예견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밤에 그리고 이제 광풍이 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 배를 띄우고 그리고 예수님을 태운 배만이 아니라 옆에 있는 배들도 함께 했습니다. 왜 이렇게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려고 했던 것인가? 이것은 예수님의 고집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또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더 이례적인 것은 38절에 보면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께서는 <laughs> 그렇게 광풍이 불고 또 배에 이제 물이 들어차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고물, 이건 선미입니다. 그러니까 배의 뒤쪽에서 거기서 곤히 주무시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자들 입장에서는 환장할 일이죠. 왜냐하면 지금 이 상황에서 모든 사람들이 공포에 빠져 있고 패닉에 빠져 있고 그리고 이 예수님은 그나마 이 제자들을 이끌어가는 리더인데 리더가 이런 어려운 상황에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laughs> 너무나 기가 막힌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깨웁니다. 예수님, 예수님 일어나십시오. 지금 이 상황에 잠이 옵니까? 아니, 이렇게 광풍이 불고 배가 흔들리고 물이 들어차는데 잠이 오십니까? 눈 좀 뜨세요! <laughs> 하면서 거의 예수님을 닥달을 하듯이 또는 꾸짖듯이 그렇게 깨우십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을 깨우는 제자들의 모습에서 그들이 얼마나 지금 다급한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지금 무관심하고 있고 예수님은 이 상황에 대해서 전혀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그 덕분에 제자들은 죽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불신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배 안에 있습니까? 배 밖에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주무시고 있지만 배 안에 있습니까? 배 밖에 있습니까? 사실 예수님께서 이 배 안에서 주무신다고 하는 것은 역설적으로 그 광풍과 대조가 되는 안식입니다. 어떤 광풍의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는 이 모습, 그리고 안식, 잠을 주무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개념이 없거나 또는 예수님께서 무책임하거나 또는 예수님께서 지금 이 상황을 해결할 만한 능력이 없거나 어떤 상황에 대해서 방관하고 방치한다거나 그걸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문학적으로 대조를 시키고 있습니다. 밖은 광풍으로 인해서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고 또 내부에서는 소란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민심 이반이 생기고 그래서 이 지도자, 이 리더에 대한 불신이 생기면서 불만과 그리고 어려움을 호소하고 그러면서 지금 당신이 이제 리더가 맞습니까? 선생님이 맞습니까? 이 상황에 잠이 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이 제자들이 그간 예수님을 따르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이적과 말씀을 싸그리 다 잊어버리고 이 상황만큼은 지금 어려운 환경 속에서 제자들은 불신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광풍 상황에서 이 제자들이 불신에 빠져 있는 것은 하나의 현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과연 모르시고 떠난 것일까? 예수님께서 지금 이 밤에 이 배를 타고 가다가 어쩌다 우연히 이렇게 어려움에 처하게 되고 또 제자들로부터 아주 예수님이 궁색한 어떤 지경에 몰리게 된 것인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지금 이거 다 알고 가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딱 한 가지 가능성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르는 상태에서 우연히 이런 어려움이 닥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런 어려움 닥칠 것을 이미 아시면서 가셨고 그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주무시는 모습을 보였다면 지금 이 광풍 속에서 예수님께서 보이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이 광풍 속에서도 지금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그리고 그 광풍을 잔잔케 하심으로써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드러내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가 드러나면 여러분 제자들의 정체성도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이 아직 온전한 정체성에 이르지 못했다는 것은 아직 믿음이 깊지 못하다는 것인데 믿음이 깊지 못한 상황 가운데서 이것을 경험케 하는 것은 제자 훈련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제자들이 받고 있는 이 어려움은 제자들이 죽을 만큼의 어려움이라 아니라 제자들을 죽이기 위한 것도 아니라 그리고 제자들을 정말 궁지에 몰기 위한 것도 아니라 정말 이 어려움은 제자들의 믿음을 성숙시키기 위한 하나의 훈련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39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여기 깨어 바람을 꾸짖는다 하는 것은, 이 꾸짖는다는 말이 사실은 어디에 사용되는 말이냐면 귀신을 꾸짖을 때, 귀신을 쫓아낼 때 똑같은 용어입니다. 그래서 귀신을 꾸짖는데 이 사용된 용어를 바람을 꾸짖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그 당시에 이 바다 또는 어떤 물, 이것은 죽음의 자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많은 고대인들은 그 바다, 물 밑에서 죽음의 신이 이제 흔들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배가 좌초가 되고 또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가 항상 어떤 떠나기 전에 그곳에서 제사를 드린다든지 어려움이 있으면 사람을 바다에 빠뜨려서 그 죽음의 신을 달랜다든지 이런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구약에는 대표적인 사건이 어떤 사건입니까? 바로 요나가 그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배가 흔들릴 때 결국 제비를 뽑아서 요나를 바다에 던지니까 잠잠해지죠. 근데 이건 사실은 여러분 죽음의 신이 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요나가 원래는 니느웨로 가야 하는데 다시스로 갈 때 그 다시스의 길을 하나님께서 막으신 것이지 죽음의 신이 작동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고대인들은 이 죽음의 신이 작동한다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바다를 꾸짖는 것은 너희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이 죽음의 민재, 그리고 이 죽음의 굴레라고 하는 것을 내가 말씀으로 완전히 없애버린다. 그래서 바다를 잔잔케 하고 광풍을 잠잠케 하는 것은 이제는 이 죽음의 바다가 나의 말 한마디로 생명처럼 안식의 바다가 될 것이다. 죽음이 바뀌어서 생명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여러분, 바로 40절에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미리 무대의 세팅을 다 해놓고 거기에 건너가신 겁니다. 이게 바른 신학적 관점입니다. 예수님께서 전혀 모르고 건너가다 보니까 어려움을 당하고 또 예기치 않은 어려움 속에서 또 임기응변으로 그냥 그 자연을 평정하시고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한마디 꾸짖고, 이게 다 우연이 아니라 예수님의 큰 그림 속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처음부터 예수님은 밤에 그 바다를 건너갈 때에 광풍이 올 것을 알고 있었고 그때에 이 제자들의 믿음이 얼마나 바닥인 것인가 하는 것도 예수님은 알고 있었고, 여러분 알면서도 이 일을 감행한 이유는 제자들에게 그들의 정체성과 믿음이 어디로부터 비롯되어야 하고 어떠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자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대상이 있을 때 그 믿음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항상 이 페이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를 붙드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 내가 돈이 있으면 심리적, 정서적으로 안정감이 있다. 그 믿음의 대상이 그에게는 무엇입니까? 물질이죠. 근데 어떤 사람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내 옆에 있으면 내가 안전보장을 받을 수 있고 심리적으로 정말 어떤 불안함이 없어진다. 그랬을 때 그 사람에게 믿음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그 사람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대상이 돈이 되는 사람도 있고 사람이 되는 사람도 있고 권력과 명예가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독교에서 믿음의 대상은 오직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제자훈련을 시킬 때 아주 중요한 원리 하나는 무엇이냐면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런 패역한 시대에 예수님께서 내가 바로 하늘로부터 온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로 인해서 이제는 이 죽음의 바다가 잔잔해질 것이며 이런 광풍 속에서도 그 광풍이 물러가고 온전한 잔잔한 가을 호수처럼 안식의 세상, 생명의 세상이 올 것이다. 이 생명의 세상을 가져올 자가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다. 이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여줘야만 제자들은 따라갈, 믿을 수 있는 대상이 확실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너희들이 믿을 대상은 바로 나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그렇게 책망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향해서 이제 믿음의 대상은 바로 나다. 제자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누구이긴 누구입니까? 바람과 바다도 순종케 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온전히 계시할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 메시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메시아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 자신을 이 모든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도록 그렇게 독려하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 훈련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이 일이 생긴 것이 아니라 제자 훈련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여러분 교회에서 많이 제자 훈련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사실 이 제자 훈련은 한 2, 3년 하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죽기까지 사실은 제자 훈련하는 것입니다. 주님으로부터 제자 교육을 받습니다. 우리 일생의 시간이 사실은 제자 훈련 기간입니다. 근데 그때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이 훈련 과정에서 고난의 코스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자훈련 코스 중에 어떤 말씀 묵상 또는 말씀으로 교육받는 거, 신학적 교육, 내가 가르쳐보는 거, 그리고 소그룹을 인도하는 거 다 제자훈련 과목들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지만 주님께서 직접 그가 지도하시고 이끄시는 과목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고난 코스입니다. 광풍의 코스입니다. 이 고난과 광풍의 코스에서 과연 너희들은 누구를 바라볼 것인가? 그것이 바로 훈련입니다. 당연히 그런 훈련을 받을 때에 넘어지죠. 왜냐하면 아직은 깊은 어떤 신앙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바라봐야 할 믿음의 대상이 어떤 분인지 알지도 못하고 그 주님을 모르는데 어떻게 나를 알 수 있습니까? 기독교 신앙은 나를 알고 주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반대입니다. 정말 내가 누구인가, 나의 아이덴티티, 나의 정체성을 알려고 한다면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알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서 유니온에서 two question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입니다. 교훈을 먼저 묻기 전에 하나님을 알게 되면 나의 정체성을 알게 되고 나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은 알게 된다면 주님이 내게 주시는 이 교훈의 말씀이 무엇인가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제자 훈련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우리가 제자 훈련 받을 때에 고난의 코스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내 삶의 어려움과 그 고난이 찾아올 때 내가 제자로 다듬어지는 훈련을 받고 있구나 이 생각한다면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견딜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광풍이 결코 우리를 죽일 수 있는 광풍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더 단단히 하기 위해서 그 광풍을 하나의 세트장에 이 무대 세트로서 그렇게 설치한 것처럼 우리 삶에 배치해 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코 우리가 이 제자 훈련 과정에서 불신을 드러내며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렵고 힘들수록 주님을 붙들면서 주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희망을 가져야 할 것은 결코 제자 훈련 과정에서 주님은 우리의 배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타고 있는 그 인생의 배에 함께 타고 계신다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거 기억하면서 우리 인생의 제자훈련 과정에 어떤 고난의 코스가 있다 할지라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 자체가 제자 훈련이며 그 제자 훈련 과정에 광풍의 코스, 고난의 코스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어렵고 힘들지만 우리가 낙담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해주시고 불평과 불만을 가지며 주님 앞에 항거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반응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주님께 철저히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이 모든 어려운 훈련들을 잘 감내하며 주의 거룩한 제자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여러분 또 2월도 어느 정도 이제 한 주가 또 이제 지나가면서 2월 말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욱더 힘내시기를 바라고 마가복음과 함께 승리하는 그런 한 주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 또 우리 기쁨으로 찾아뵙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